네, 14대 12입니다. 네, 예선 통과 성남 파워. 아니요, 누가 꺼버렸어. 아, 또 뒷부분. 아, 공이 맞아 그래요? 어우, 멀리 쳤구나.
다 안 나왔잖아.
몰라, 중간에 끊겨도 이거 뒤에라도 찍으면.
그봐. 내가 그봐. 확인해.
이 감독 자리 써주시죠. 화이팅만.
사인할게, 대신.
우리는 8강 갔어요. 한 번 더 해야 돼, 여기는.
대박. 사인했어요, 나 이제 성남.
길주, 부천 길주. 예, 우리가 이겼던 팀. 넘어차기 뺄까. 오창희 형님은 다 받을 거야. <laughs> 나는 몇 개 놓쳤어.
네. 수고하셨습니다.